첫 번째. 네, 여기 그레이 색상이죠.
어?
앞에 그레이 색상.
그레이.
네, 이게 헤리티지 그레이라는 건데요. 자, 얘는요, 일단 세 가지는요, 일단 베이스가 하나 깔려 있습니다.
네네.
여러분, 이게 모티브가 뭐냐면요, 나주를 모티브로 했어요. 나주. 전라남도 나주 아시죠?
네.
네, 전라남도 나주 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특산품이 뭘까요? 나주 하면, 오, 맞습니다.
배. 배.
배죠. 달달한 그 수분이 많은 그 배잖아요. 배를 가지고 저희가 영감을 받아서, 네, 나주의 명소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컬러별로 또 티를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헤리티지 그레이는요, 배에 얼그레이가 가미된 거예요. 자, 배에 일단 얼그레이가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평소에 얼그레이 많이 드셔보셨죠? 자, 얼그레이 되게 어때요?
네.
고급스럽고, 그죠? 맛이 깊잖아요. 그죠?
평온해지는 느낌.
그럼 맞아요. 되게 평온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거기에 배가 같이 들어갔어요.
네.
어떻겠어요? 달달함이 같이 들어갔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 얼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텁텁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배가 들어가니까 이게 텁텁함이 없고 부드럽고 깔끔해진다.
네. 네.
그래서 더 마시기 되게 좋다라는 평이 굉장히 많은 헤리티지 그레이 첫 번째 소개해드렸어요.
굉장히 약간 살짝의 그런 달달함이 베이스가 있으면서 이 세 가지는 이제 첫 번째 이 Blooming Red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헤리티지 그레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포레스트 민트 세 가지 맛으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고요. 티를 즐겨 마시는 사람도 낯선 사람도 기분 좋게 마시게 되는 블렌딩 티라는 슬로건이 있어요. 한마디로 우리 같은 얼죽아도 먹었을 때 일단은 맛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즐겨 먹을 수 있는 바로 이 티백이 오늘 함께하는 브랜드 티즌입니다. 나주 블렌드가 특별한 이유가 여러분 여기 거의 다 적혀져 있는데 진짜 저희는 전용 맞춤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저희 그런 게 아니라 전용 맞춤 배 향료가 들어가 있고요. 첫 번째로.
네.
두 번째로 세계 각지의 최고급 허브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허브. 최고급 허브.
그것도 세계에서
세계에서.
노는, 저희 한국에서 노는, 그러니까 동네에서 1등하는 애들 말고 진짜 좀 약간 약간 뭐냐 그거 전교에서 1등하는 애들이에요.
너는 세계 물이 달라. 맞아요. 세계물 먹은.
정교권에서. 정교권에서 1등하는 허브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뭐 나중에 보여드릴 거지만 보통 티백에 이게 2배예요.
네? 양이 2배예요.
2배이기 때문에 한 번 우려 먹고 두 번 정도 한 번 더 우려 먹어도 된다는 거죠. 그만큼 티백의 양이 많다는 점. 마지막으로 친환경.
친환경 필터.
맞아.
그래서 계속 우려 먹어도 무방하다.
맞아.
네.
요즘 워낙 자연, 비건, 친환경, 맞아.
그럼 굉장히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
이제 우리가 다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어.
그럼 염려하실 필요가 없어요, 티즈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린 아이들 키우는 이제 자녀 있으신 가구들도 다 드실 수 있고, 한마디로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티고요.
맞아요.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을 저희가 하나하나씩 소개를 일단 해드릴 건데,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면 이렇게 참여해주시면 바로 저희가 적극적인 참여 일단은 저희 너무 환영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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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첫 번째로 뭐부터 소개를 해드릴까요?
그래서 첫 번째로 헤리티지 그레이 간단하게 설명을 했죠.
네. 네.
자, 헤리티지 그레이.
자, 나주 천년의 문화재를 남은 아주 고풍스러운 나주,
네, 얘는 딱 역사가 깃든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습니다.
나주의 역사를 머금은 티백. 자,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여러분? 굉장히 고전적이고 뭔가 고풍스럽고 그러니까 얘가 느낌이 엄청 깊다, 우아하다, 고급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다.
네.
그래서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 티가 이 헤리티지 그레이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네. 좀 그냥 흔히 딱 쉽게 말하자면 고급스러운 맛인데 그냥 저희가 한번 맛을 볼 거예요. 일단은 저희가 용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 이제 뜯어가지고 참 친환경.
지퍼팩으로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관이 되게 용이하세요. 그래서 두고두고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으니까 밀봉이 참 쉽겠죠.
맞아요.
그래서 얘는 유통기한 2년.
네. 네.
그러니까 오래오래?
2년?
네, 2년이에요.
오. 자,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티백이 다 이제 들어가 있어요.
네.
지퍼백으로 형식으로 있고, 요게 하나에 이제 15포, 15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한마디로 드실 수 있는 양이고, 이거 열었을 때 보시면 이제 티백이 이렇게 나오죠.
네, 15팩. 네. 자, 아까 양이 저희 몇 배라고 했죠? 일반 티백의 2배예요. 그래서 향이 더 풍부하고 또 양도 계속 우려 먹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른 거에 비해서 더 오래 오래 드실 수가 있어서
네, 그리고 저희 두 번째는 페퍼민트.
페퍼민트. 자, 페퍼민트 한번 볼게요.
네. 페퍼민트.
페퍼민트 똑같이 이렇게 지퍼백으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네.
밀봉이 되어 있고요.
어머, 어떻게 페디큐어랑 깔맞춤이다.
어머, 비슷하네요. 약간.
뭐야, 오늘 일부러 노리고 온 거 아니죠?
<laughs> 전혀 아닙니다.
네.
<laughs> 우연, 우연.
자, 열었을 때.
자, 열었을 때 이렇게 똑같이 15개의 팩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네.
얘는 아까 걔보다는 색깔이 약간 어쨌든 민트, 페퍼민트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그린 그린하죠.
그린 그린하네. 네.
얘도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럼 따뜻한 물을 잠깐 아주 조금 한 잔 따라 드릴게요.
네네, 조금만 주세요.
네.
정말. 자, 여러분 근데 이게 끈이 왜 이렇게 긴지 아세요?
한번, 왜 길어요?
자, 우리 요즘에는 개인 텀블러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자, 기존의 티백들은요, 이 끈이 짧아서요, 여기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맞습니다.
텀블러에 걸칠 수가 없어요.
맞아.
그쵸? 근데 얘는 그것까지 생각을 했어요. 티즈는. 얘가 텀블러에 걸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풍부하게 이렇게 우려서 텀블러에서도 드실 수가 있다. 자, 그럼 향을 좀.
향이 어때요?
어머! 정말 민트향 나요. 민트향.
저는요, 이 페퍼민트, 이게 들어간 이 포레스트 민트는요, 저 이렇게 추천드릴 것 같아요. 식사, 기름진 음식 드시고 나서 좀 뭔가 좀 되게 느글느글거리잖아요.
맞아.
그럴 때 드셨을 때 딱 깔끔하게 내려줄 수 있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되게 찌뿌덩해, 막 잠이 안 깨, 이럴 때 상쾌하게 딱 드실 수 있으면 향으로 일단 깰 것 같아요, 잠이.
네.
그쵸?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히비스커스네.
네, 히비커스가 이제 들어있는 Blooming Red.
요거는 마지막.
얘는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색상을 진짜 보여드려야 돼요, 우러난 색을. 근데 이 Blooming Red는요, 히비커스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히비커스 하면 중개님 뭐가 좋죠? 뭐에 좋죠?
히비스, 뭐, 히비스, 아이, 발음도 어렵다.
히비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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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들이 히비커스 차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히비, 아, 이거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또 좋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히비커스 엄청 유명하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 없잖아요. 여성분들. 히비커스는 좀 레드 레드하죠. 네, 히비커스는 뭐에 좋죠, 여러분? 피부에 좋잖아요. 피부 미용에. 그래서 여성분들이 정말 즐겨 드시는 차, 히비커스. 일단 색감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드릴 방법이 없네요. 어떡하죠?
가까이, 이게 어때요?
색이 레드 레드하거든요. 이건 진짜 눈으로 보셔야 돼요. 안 보여, 안 보여.
여러분, 이게 안 보이네, 여러분.
잠깐만요. 이렇게 조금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냥 가까이 가서 보여주세요, 아니님.
네. 보일까요?
안 보여. 약간 살짝, 보이네, 보이네, 보이네.
보여, 보여, 보여?
됐어, 됐어.
오!
쏟았네. <laughs> 쏟았네.
근데 얘 뭐야? 나주배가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단맛이 이 신맛을 중화시켜줬어요.
잡아주는 거지.
네, 같이 잡아줘요. 그러니까 약간의 단맛이 달달함이 있으니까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향긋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맞아요. 저도 이제 이런 히비커스 좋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아시잖아요. 아시고 특히 피부 미용에 좋은데, 근데 진짜네.
안 시죠?
일반적인 히비커스는 여러분 이게 뭐라고 하지? 진짜 맞아.
맞아, 신맛.
시고 이게 약간 좀 딱 먹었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근데 저희 지금 티즌 같은 경우에는 기본 베이스 자체가 나주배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나주배가 한마디로 그 신맛을 잡아줘서 시지 않고 굉장히 이것도 부드럽게, 이거는 진짜 그냥 내가 일상생활 하면서 물 많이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배. 맞아, 맞아.
그냥
그 민물 드시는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맞아, 맞아. 저도 약간 좀 그런 타입이, 우리 거의 약간 대부분 그럴 거야.
저도요. 맞아요.
그런 타입인데, 그래서 티백 약간으로 얼그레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들 드실 건데, 그냥 평상시에 물 약간 좀 나는 맹물 못 먹어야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이제 해가지고 그냥 일상 데일리 그냥 틈틈이 먹어도 너무 좋겠다.
텀블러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길이감이 너무 길어서 이렇게 텀블러에 네, 걸어놓고, 아이고, 아이고. 네, 요렇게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데일리로 드시는 거예요.